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전서 1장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1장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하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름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임을 우리는 아노라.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아니한 자와 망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신매매를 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 맹세하는 자와 기타 다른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를 위함이니.
이 교훈은 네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 시간도 또한 주님 앞에 금요 찬양 예배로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오직 거룩하신 진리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각 사람 심령 가운데 이 말씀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대로 우리들 믿고 살고 누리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을 단위에 세우셨사오니 모든 허물들은 십자가 뒤에 감춰 주시고 오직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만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맡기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디모데전서 1장 말씀을 읽었는데, 우리가 디모데전서는 이 제목 그대로 이제 바울이 디모데에게 지금 서신을 보낸 편지가 이제 디모데전서 그리고 후서가 되겠습니다. 이 디모데전서를 쓴 거는 이제 로마 감옥에 이제 사도행전에 보면은 로마 감옥에 들어가서 2년 동안 있었죠. 그런데 2년 동안 이제 감옥에 있다가 풀려났어요. 잠시 풀려난 바울이 전도 여행을 또 떠났는데 바로 그때 이제 다시 잡히기 전에 디모데전서하고 그리고 디도서를 이제 작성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디모데에게 어떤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이제 이 편지를 쓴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오늘 1장부터 보면은 바로 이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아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교훈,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안에 우리는 늘 거해야 되는데 우리가 다른 교훈을 가르치는 것들에 미혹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똑똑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미혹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이 말씀을 그대로 우리가 사실은 믿어야 되잖아요. 믿어야 되는데 자기가 아는 것이 많고 세상 지식이 많다 보면은 이게 그대로 받아들여지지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우리에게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내 머리로, 내 생각으로, 내 지식으로 자꾸 재단을 하게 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다른 교훈을 받은 자들, 그러한 자들이 많이 생겨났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그 당시에만 이 디모데전서가 쓰여졌던 이 사도 바울이 있었던 이 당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지금도 마찬가지로 많은 이 교훈들, 다른 교훈들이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교훈이라고 했을 때 왜 다른 교훈이 나올까? 편하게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그러면은 다른 교훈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세상을 바라보게 되면은 다른 교훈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서도 잘 되는 방법, 우리가 예수님 믿고 천국도 가고 이 세상에서 또 잘 되는 방법도 익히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교훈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너네가 세상과 벗할 수 없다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제가 이제 학교 앞 이제 아까 이제 운동하느냐고 자전거를 타고선 이렇게 동네를 이제 한 바퀴 도는데, 제가 이제 여기 교회 있는 동 말고 옆 동네를 이제 한 바퀴 돌았어요. 도는데 이제 초등학교도 있고 이렇게 뭐 중학교도 있고 이렇게 학교들이 있는데 이제 지나치고 그랬는데, 지나다 보니까 옛날에 제가 이제 그 노방전도를 학교 앞 전도를 갔던 기억이 나가지고, 예, 그래서 예전에 그렇게 다녔었는데 학교 앞 전도. 그런데 지금 시대에 학교 앞에서 전도하는 걸 보기가 너무 힘들어서 왜 이렇게 됐지? 코로나 이후에 못하게 됐나? 그런 생각이 좀 들다가 제가 이제 인터넷에서 학교 앞 전도에 대해서 한번 찾아봤어요. 학교에서 공식적으로 전도를 못하게 한 건가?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한번 이제 찾아봤는데 이제 많이 찾아보진 못했는데 어떤 한 글에 이렇게 맘카페라는 곳이 있습니다. 엄마들의 카페가 있는데 이제 거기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커뮤니티예요. 이제 엄마들끼리 서로 그 정보를 공유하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한 글에 학교 앞 전도에 대해서 이렇게 써져 있는 거예요. 아니, 학교 앞에서 그 전도를 하고 이제 이렇게 테이블을 깔아놓고 전도를 하는데 애들이 막 15명 막 이렇게 앉아 있는 거를 봤다. 너무 끔찍했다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애들을 저렇게 어린 나이에 애들을 이렇게 세뇌시킬 수가 있지? 이렇게 보면서 그렇게 학교 앞 전도를 하는 것을 욕하는 그러한 글이 써져 있고 밑에는 댓글로 맞다고 막 그러면서 동조하는, 심지어는 뭐 다른 사람들 믿지 않는 분들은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 저도 이제 예전에 전도를 학교 앞 전도를 했을 때 방해를 하시는 분들 보면은 사실은 믿지 않는 분들보다 믿는다고 하는 분들이 방해를 하는 경우가 종종 많이 있었습니다. 나도 교회 다니는데 이렇게 하지 말란 말이에요. 이렇게 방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댓글에도 그런 거예요. 본인이 교회를 다닌대요. 그러면서 학교 앞 전도하는 거 애들한테 하는 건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댓글을 다른 사람이 있었습니다. 진짜 다니시는지 안 다니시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정말 다른 데에서 선교하는 게 진짜 다른 게 아니고 진짜 이 시대에는 우리가 나가서 전도하는 거 이게 선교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학교 앞에 가서 아이들을 만나도 사실은 중고등학생만 돼도 만약에 전도지 주잖아요. 찢어버려요, 그 앞에서. 예, 그 앞에서 찢어버리고 던지고 가고 이렇게 그런 완악한 시대가 됐는데 그 아이들이 왜 그렇게 됐겠습니까? 부모의 영향과 그리고 미디어의 영향 때문에 아이들이 교회를 가보지도 않고서는 욕을 하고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교회가 무슨 마귀들이 모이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 악한 사람들이 있는 곳이라고 다 생각을 하게 되는 이러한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는데, 제가 이제 그 정기적으로 받아보는 선교 그 이제 선교하는 단체가 있어요. 근데 제가 선교를 하는 건 아니고, 예, 거기서 이제 선교 단체에서 이제 플랜 뭐라 그래야 되니 책자 같은 거 속책자를 이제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읽어보고 이렇게 하는데, 그런데 거기에 이제 이슬람 지역에 있는 분들, 이슬람 지역에서 예수님을 믿는 분들은 진짜 바로 앞에 이슬람 사원이 있어요. 100m 앞에 이슬람 사원이 있고 거기서 이제 가정에서 예배를 드려서 이렇게 개척을 해가지고 하는데 사람들이 많이 모이기 시작하니까 이슬람 사원에서 이 사람들을 다 쫓아내기로 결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다 쫓겨나가지고 이제 갔는데 계속 협박이 들어옵니다, 목사님한테. 그런데 그 협박을 안 받고 계속 이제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하니까 어느 날은 차가 이제 따라와가지고 뒤에서 이제 차가 따라오는데 그래서 어머니랑 이렇게 차를 타고 가다가 차가 이제 바쁜가 보다 하고서는 뒤에 계속 따라오니까 비켜줬대요. 갓길로 이제 비켜줬는데 차를 옆에다 대고선 총을 쏜 거예요. 그래서 그 목사님은 이제 척추 쪽에 이 총을 맞으셔가지고 이제 하반신 마비가 돼버려서 이제 더 이상 걸을 수 없게 그렇게 되셨는데, 근데 이슬람에 있는 그런 분들은 전하면 가족들한테도 그런 취급을 당한다는 거예요. 가족들한테도 원수가 되고 너 우리한테 잡히면은 너네 불태워 죽일 거야 이렇게 협박을 받는 일이 벌어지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다는 말을 전해 들었는데, 그런데 우리가 진짜 그러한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은 언제 잡혀 나가서 지금 죽을지도 모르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성경 말씀을 믿고 전하는 분들, 그러한 분들은 절대로 거짓 교훈, 다른 교훈에 미혹되지 않아요. 그분들은 진짜 하나님을 목숨 걸고 믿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한 절 한 절을 진짜로 믿고 그 말씀대로 살면서 삶으로 복음을 전하고 핍박을 당하더라도 본인이 받은 복음의 그 은혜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그 복음을 전하면서 지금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저의 모습을 그거를 비춰보면 너무나도 부끄러운 생각이 들고, 이렇게 이 시대가 악하다고 하지만 사실은 누가 와가지고 총을 들고 쏘지는 않잖아요. 네, 그러한 시대 가운데 편하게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환경 가운데서도 게으른 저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전도를 더 해야겠다, 노방전도를 더 하고 학교 앞에도 전도를 하고 이러한 마음이 들었는데 기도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고, 그리고 신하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고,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5절 말씀처럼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성경 말씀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것으로 모든 목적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모든 성경의 말씀이 바로 그 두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셨고, 그 전에 율법을 주신 목적도 오늘 말씀처럼 자꾸 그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서 죄 가운데 거하니까 율법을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그 율법으로 구원을 받을 수가 없으니까 율법을 다 지킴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가 없다는 걸 깨닫고 주님 앞에 회개하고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올 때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성령 하나님이 친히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이 바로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 앞에 정말 하나님께서 이 사도 바울을 오늘 고백처럼 오래 참아주셨다고, 자기가 그렇게 예수님을 핍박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그렇게 했던 본인을 예수님께서 참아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바로 죽여서 지옥에 던질 수도 있는 권세가 있는 그분께서 오래 참아주심으로 그 핍박 가운데서도 그 성도들도 참고 그 예수님도 참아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를 통해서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 되도록 주님께서는 만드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사도 바울도 오래 참았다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참아주신 것처럼 자기를 핍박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오래 참으면서 그렇게 사명을 감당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디모데에게도 지금 내가 본을 보인 것처럼 너도 그렇게 행하라고 지금 말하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사실은 행함이 없으면 그러면 죽은 믿음이에요. 그런데 믿음과 착한 양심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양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우리가 선한 행동을 하도록 만드시죠.
아멘.
그 양심을 통해서 우리가 회개하도록 만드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 착한 양심은 꼭 필요한 것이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양심을 버려버리면 내가 믿음이 있노라 하면서 이 착한 양심을 버리고 그러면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으면서도 회개하지 않는 그러한 가운데 결국은 가게 되어서 결국은 믿음에 관해서 파선을 하게 된다고, 그 후메내오와 알렉산더 같은 사람처럼 돼버린다고 오늘 얘기하고 있는데, 그런데 바울이 이러한 사람들을 사탄에게 내줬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사탄에게 내줬다는 말은 교회 공동체에서 쫓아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교회 공동체에서 이 자들을 쫓아낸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게 하기 위해서, 그들이 깨닫지를 못하니까 교회 안에서 회개하라고 치리를 해주고 권면을 해주는데도 죄를 회개하지 아니하고, 왜 회개하지 않습니까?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다른 교훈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을 그냥 믿기만 하면, 예수 그리스도 믿기만 하면 내가 죄를 지어도 상관없어, 나는 구원받아요. 이러한 교훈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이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회개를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쫓아내라고 그렇게까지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모든 사람들을 주님 앞에 돌아오도록 우리는 권면하고 사랑으로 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를 하지 않으면, 회개를 하지 않는 세대 가운데서는 우리가 주님의 복음으로 우리는 치리하고 주님의 복음으로 깨닫도록 우리는 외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죄가 죄되지 못하게 하는 이 세상 문화 가운데, 지금 세상의 법 가운데 우리는 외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 앞에 정말 이러한 다른 교훈이 너무나도 많은 이 시대 가운데 우리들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들 분별하고, 또한 그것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나의 행동이 정말 주님 앞에 이 믿음과 착한 양심을 통해서 우리들 점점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감으로 본이 되어 정말 우리를 따라오는 다음 세대에게 본이 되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정말 아, 진짜가 있네, 진짜가 있네. 교회가 다 무너졌다고 하고 교회 내에 본받을 자가 없다고 하는 이 시대 가운데, 아, 저 분을 보니까, 저 가정을 보니까, 저 교회를 보니까 아, 희망이 있네. 진짜 주님은 살아계시네. 이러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우리를 권면하시고 오늘 디모데 전서 말씀을 통해서 하신 것처럼 우리들을 이끌어 가시고 주님의 또한 하나님의 그러한 영광스러운 영생을 얻는 자들처럼 우리들 하나님께서 영광 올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님께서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주님의 또한 아버지 믿음으로 아버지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 아버지 착한 양심을 가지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날마다 죄와 싸워 또한 아버지 하나님 승리하지 못하는 아버지 하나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날마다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우리들 다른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우리들 늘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걸 주님께 맡겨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여 믿습니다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